내가 아시는 분이 무주 근처에 있는데 그 형님이 아 이게 무주에도 여수 밤바다 그 노래처럼 그런 주제곡이 있었으면 좋겠다.
아. 음.
무주에도 반딧불을 주제로 노래를 만들면 내가 바로 그 형님한테 싸가지고 이거를 노래 만들어.
와.
그래서 급하대요. 그래서 진짜 거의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만들었어요. 곡을.
오우, 야, 빨리 나왔다.
아,
우와.
빨리 나왔다.
천재야. 야.
야, 근데 진짜 명곡들은 명곡들 이렇게 쫙 나오더라.
입금이 될 것 같으니까 그냥 바로 만들었구나.
거의 오 분에서 십 분 사이에 만들었어요. 곡을.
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우주에서 무주로 그래.
아. 그래서 무주가 갑자기 들어가더라고.
그래서 의구심을 품은 사람들이 많아요.
예. 그래서 우주에서 무주로? 아, 이거 라임인가? 막 이랬는데.
야, 의뢰를 받고 만든 거야.